안녕하세요. 유쾌한맘맘입니다. 오늘은 어 제가 비 오는 날 운전하게 되면서 어, 알게 된 아주 주요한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운전을 하다 보면은 앞유리가 뿌옇게 어, 시야가 확보되지 않을 때에는 우리가 요 버튼을 누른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앞유리 시야 확보용이죠. 그리고 비가 오게 되면은 뒷유리도 또는 눈이 오게 되면은 뒷유리도 시야 확보가 필요할 때는 우리가 요 버튼을 누르게 되죠. 그런데 앞유리와 뒷유리가 있는데 어, 백미러가 보이지 않아서 창을 내려서 우리가 음, 창을 막 이렇게 닦아서 이렇게 어, 백미러의 시야를 확보합니다. 그런데 이 두 버튼 중에 하나는 백미러의 시야도 확보가 되는 버튼이 있습니다. 어떤 것일까요? 예, 요 버튼입니다. 요 버튼이, 리어 버튼이 뒷유리의 시야만 확보되는 것이 아니고 켜놓으면은 백미러에도 열선이 있어서 그 백미러의 열선으로 어, 또 열이 가기 때문에 백미러의 시야도 확보된다는 것입니다. 아주 꿀팁이죠. 저도 그래서 어, 옛날에는 비가 오면 앞유리 시야만 확보한다고 요걸 하고 어, 뒷유리는 요걸 잘 켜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앞유리 시야가 확보되지 않을 때에 또 백미러의 시야가 확보되지 않을 때는 두 개를 한꺼번에 눌러 켠답니다. 자, 여러분에게도 유용한, 유용한 꿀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 유쾌한맘맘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